반갑습니다. 오늘 본문도 여전히 엘리후의 말입니다. 32장에서 엘리후가 처음 등장하면서 욥과 세 친구에 대해 화를 냈습니다. 32장 2절에서는 엘리후가 욥의 발언, 즉 욥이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의롭다는 것에 대해 화를 냈고 3절에서는 욥을 정죄하는 세 친구에게 화를 냈습니다. 엘리후는 마치 양비론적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비슷한 분위기입니다. 엘리후는 욥에게 묻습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서 다시는 범죄하지 않겠다 다짐한 적이 있는지 묻습니다. 만약 욥이 알지 못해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께서 가르쳐달라고 그래야 다시는 악을 행하지 않을 것이라 기도한 적이 있는지 또한 묻습니다. 33절은 다양한 번역이나 해석이 가능할 것입니다. 쉬운 성경 번역으로 본다면 욥이 죄를 인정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욥 뜻대로 움직일 것이라 생각하느냐는 것입니다. 물론 인정하고 안 하고는 욥이 결정할 일이지만 욥 자신의 생각에 갇혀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욥에게 돌직구를 날립니다. 조금이라도 식별력이 있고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면 욥의 말은 무식하고 지혜가 없다 할 것이다. 네가 하나님께 말하는 태도가 악한 자와 같으므로 끝까지 시련을 겪어야 하겠다. 37절 첫 단어는 왜냐하면입니다. 왜냐하면 네가 이미 지은 죄에 반역까지 더하였으며 우리가 보는 앞에서도 하나님을 모독했기 때문이다. 엘리후는 말을 이어갑니다. 욥은 자신이 의로운데 고난을 당하는 것이니 억울하다는 주장이었죠. 여기에 대해 엘리후는 욥 자신의 의가 어디로부터 온 것인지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욥 자신으로부터 온 것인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욥 입장에서는 그게 무슨 소용이냐 반문할 수 있겠죠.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지 않으니 죄 안 짓고 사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또한 욥은 반문합니다. 엘리후는 여기에 대해 대답하겠다 합니다. 엘리후는 하늘과 구름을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욥의 죄도 의로운 삶도 사람에게나 영향이든 유익이든 끼치는 것이지 욥이 죄를 짓는다고 해서 하나님께 해가 되는 것도 없고 욥이 의롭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무슨 유익이 되거나 하나님께서 욥의 손에서 무엇을 받거나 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억압이 심해지면 부르짖고 세력이 있는 자들이 억누르면 누구에게나 구원을 청하면서 울부짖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창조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어두운 때에도 희망을 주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짐승이나 새보다 더 나은 지혜를 주셨는데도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도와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들은 채도 않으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악한 자들을 보지도 않습니다. 그들의 호소를 들어주지도 않으시므로 그 악한 자들의 울부짖음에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들의 울부짖는 것을 듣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은 거만하고 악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거만하고 악한 것입니까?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 거만하고 악인의 부르짖음은 하나님께서 듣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욥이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일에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 보냐. 현대인 번역은 이렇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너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시겠느냐. 14절의 새 번역은 조금 다릅니다. 욥 어른은 하나님을 볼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참고 기다리십시오. 욥께서 걸어놓은 소송장이 하나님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 참고 기다리라는 충고입니다. 엘리후는 계속 욥에게 충고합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벌도 내리지 않으신다, 죄를 짓는다 해도 시큰둥하게 여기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가 본데 그렇게 계속해서 말씀해 보셨댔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자신도 알지 못하는 말 이제 그만하십시오. 그렇게 엘리후는 욥을 충고합니다. 우리는 간혹 무조건 특정인 편을 들어서 그가 불순물이 없는 완전한 사람으로 생각하기도 하고 내 자신이 그 편에 속해 있는 줄 생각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다윗과 사울 사이에서 우리는 무조건 다윗 편이고 다윗은 완전 무결하고 나도 사울에게서 고통받는 다윗처럼 을의 위치처럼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이 누군가에게는 사울처럼 그렇게 갑질하듯 할 수 있는 사람인데 말이죠. 욥이 완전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욥에게 세 친구처럼 죄 때문에 망했으니 회개하라든지 엘리후처럼 충고하면 욥 편에 서서 세 친구뿐만 아니라 엘리후도 나쁜 사람으로 몰아갈 수 있습니다. 욥기 1장 2장을 보면 욥은 당대 최고의 의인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자녀, 경제, 건강 등 모든 것을 잃은 후 3장에서 생일에 대해 저주하고 세 친구와의 대화에서 거칠고 심한 말들을 하는 연약한 인생이라는 것을 또한 확인하게 됩니다.
물론 저도 욥처럼 모든 것이 사라진다면 욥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겠지요. 그러나 이제 엘리후의 충고처럼 원망과 한탄의 말을 그만하고 좀 더 참고 하나님의 판단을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 이후에 현대어 번역으로 묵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악담을 하지 말고 상대방에게 유익하고 도움이 되고 복이 되는 말만을 하십시오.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 심술궂고 불쾌한 태도와 성내는 버릇과 싸움과 가시돋친 말과 남을 멸시하는 태도를 버리고 친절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십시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라는 이유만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아멘.